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3월 28일 금요일 오후 3시 53분 지나가고 있죠. 자, 제가 구독자분들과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부터 인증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날짜 잘 보시면 27일 바로 어제 빔코인 15% 2차 수익 챙겨갔고요. 자, 그리고 카바 15%, 그리고 제타체인도 15%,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이프 30%까지 단 4종목만으로 단 하루 만에 75% 단기 수익 챙겨갔습니다. 이틀 전도 아니고 3일 전도 아니고요. 그냥 어제 하루에 하루 동안 75% 따라오신 분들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보시다시피 상승장 대비 저점에서 담아야만 하는 종목들 보시다시피 쭉 담아져 있는 상태고 계속적으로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단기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의 타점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영상 보면서 꼭 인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요, 금요일이니까 주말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담아둬야 될 코인 오픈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고요. 빠르게 주말을 대비한 단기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블라스트예요. 자, 최근 들어 시장 흐름에 맞춰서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된 종목들 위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방금 수익률 보여드렸던 세이프나 제타체인 마찬가지로 블라스트도요, 본격적인 추세 전환하면서 급등 나오기 정말 직전이니까요, 미리미리 담아두세요. 자, 오늘도 정확하게 쪽집게처럼 제가 완벽한 가격대 짚어드렸습니다. 6원, 10원, 14원 요 세 개의 가로줄이 단기적으로 가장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굉장히 두터운 매물대예요. 이 매물대는요, 강력한 저항이라든지 저항 돌파 이후에는 지지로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 종목을 정리할 때, 익절할 때 중요한 척도가 되는, 어떻게 보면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매물대라는 게 현재 이 6원 부근에서 이전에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죠. 지금 현재 가격대가 이 6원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를 계속 해주고 있다라고 보면 되시고, 거기에와 더불어 이 60일 노란 색깔 60일 이동평균선마저도 함께 돌파하려는 이 돌파 테스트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쉽게 돌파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블라스트 이 6원 돌파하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올라가는 건 정말 시간 문제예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지난달 28일 그리고 이번 달 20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지금 보면요, 이 세력의 매집 거래량, 매집봉들이 형성이 된 거 보이시죠? 그럼에도 아직 명확한 이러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언제 갑자기 이러한 거래량들을 소화하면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달 11일을 기준으로 저점을 계속적으로 이제 올려주면서 이 두 번째 매집 거래량이 나오는 요 시점에 5일선과 21선 단기 주요 이동평균선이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까지 완벽하게 나왔어요. 다시 말해 지금의 상승 추세는요, 어마어마하게 견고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는 거. 게다가 이 심지어 현재 가격대가 보시다시피 빨간색 5일선과 60일선 노란색 선이 이 두 개가 이렇게 교차되기 직전인 제일 중요한 완벽하게 더욱더 상승하겠다라는 걸 보여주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 두 개의 골든 크로스가 한 번 더 여기서 교차되는 시점부터는 거기다가 이러한 아까 들어왔던 요 매수 거래량들까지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쌓여 들어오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6원이라는 주요 매물대와 60일 이동평균선 돌파 테스트 중인 이 현재 관점으로는 저항을 맞고 이렇게 빠진다기보다는 저항을 뚫어주면서 강력하게 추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월등하게 높다라는 것을 인지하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말 내로 이 6원 매물대와 60일 노란색깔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안착하면서 단기적으로 이 10원 매물대까지 정말 당일 상승 하루 만에 오늘 또는 내일, 내일 모레 한 방에 올라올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돼요. 그리고 분명히 이 구간에서 한번 꼬리를 달고 내려준 움직임 보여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 10원 매물대 제가 짚어드리는 요 가격대 여러분들 꼭 일부 물량이라도 걸어두시고 움직이시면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단순한 근거들이 보고 나면은 쉬워 보일 수 있겠지만 그리고 말도 안 된다라고도 생각이 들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제가 이 구간에서 찝어드린 이틀 전에 잡아드렸던 요 세이프코인 급등 전에 잡았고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850원 부근 그리고 1380원 부근 이 구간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저항 다 잡아드려서 이 구간까지 어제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이 블라스트 보시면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아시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요, 이 실시간 라이브 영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시장 유동성에 맞는 실시간 대응은요, 정보방에서 전부 다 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방 여러분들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무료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주말에도 여러분들 놀고 편하게 휴식까지 취하면서 이러한 단기 종목들로 여러분들 수익까지 챙기실 분들은 꼭 오늘 영상 보시고 제 정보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블라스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